제가 한 달 전에 한인 유학생 95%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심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국에선 천재라고 불리던 사람이 아이비리그나 또 MIT 이런 학교를 입학하면서 평범한 사람이 된다는 것, 그리고 적성에도 맞지 않는 전공을 선택해서 공부도 하기 싫은데 앞서가기는커녕 따라가기가 사실 힘들다는 말씀 드렸거든요. 이 영화를 보면서 유학생이 가져야 될 심리적인 마음의 준비와 또 유학생 부모님이 미리 생각해야 될 점들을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빌리 엘리어트라는 영화를 리뷰하면서 유학생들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영화 빌리 엘리어트는 1984년에 영국 북부의 작은 탄광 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아버지와 형은 파업에 참여하는 광부이고요. 어머니는 빌리가 어렸을 때 바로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는 또 치매를 앓고 있어서 가난할 수밖에 없는 집안이죠. 주인공 빌리는 11살 소년인데요. 아버지가 권투를 시켰어요. 빌리는 사실 흥미도 재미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억지로 한 거죠. 근데 어느 날 발레 수업을 보게 됐는데 이 빌리가 흥미를 가진 거죠. 그래서 발레 연습을 하면서 점점점 실력도 늘어갔는데요. 빌리의 아버지가 반대를 하신 거예요. 마을의 이미지라든지 이 남자로서의 이미지 때문에 반대를 했는데, 반대에도 불구하고 발레 선생님은 빌리의 재능이 너무 아까워서 발레 오디션을 제안합니다. 오디션을 앞두고 있는데 형이 파업 중 구치소에 또 들어가면서 그 기회를 놓친 거죠. 그 일로 인해서 발레를 못하게 되면서 너무 답답한 마음에 도시 전체를 누비면서 춤으로 해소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소문을 듣고 아버지가 찾아옵니다. 춤을 추는 걸 보는데 처음에는 굉장한 한심한 눈빛으로 쳐다보거든요. 그럼 아이의 입장에서는 보통 주눅들 수 있잖아요. 빌리는 피하지 않고 아버지 앞에서 발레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아버지가 그 진심을 알고 발레 선생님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오디션에 대한 비용이라든지 상황들을 여쭤보는 거죠. 그래서 아들의 오디션 비용을 벌기 위해서 아내의 유품까지 전당포에 맡기면서 빌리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거죠. 아버지와 발레 선생님의 도움으로 빌리는 드디어 발레 오디션을 보게 되는데요. 이때 면접관이 발레를 할 때 어떤 기분이 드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빌리는 모든 걸 잊게 된다고, 한 마리의 나르는 새가 된다고 대답을 한 거죠. 며칠 뒤 발레 스쿨에서 합격된 통지서가 오는데요. 빌리는 런던으로 떠나게 되는 거죠. 시간이 흐른 뒤 빌리는 발레단의 수석 무용수가 되는 걸로 영화의 막을 내립니다.
저는 이 영화가요, 굉장히 감동적인 스토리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저는 이민 회사의 대표이기 전에 사실 유학생 학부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영화를 보면서 너무 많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선 유학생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있는데요. 저희 세대 때는 부모님이 많이 보냈어요. 유학을 갈 거면요, 본인 스스로가 먼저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을 유학생 부모님이 같이 스터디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빌리는 처음부터 발레를 하고 싶었던 아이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아버지의 권유로 권투를 배우고 있었죠. 하지만 그건 본인이 원해서가 아니라 아버지가 시켰기 때문이죠. 이걸 한국 사회에 대입해 보면 아주 익숙한 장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한국에서는 권투가 공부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마을에서 원하는 이미지상 때문에 재능을 고려하지 않고 일단 하라고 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빌리는 발레를 접하기 전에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볼 기회 자체가 없었던 거죠. 이건 많은 한국 학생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한국식 교육은 정답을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능력을 키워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의 성실함은 어느 나라에서 인정받을 만큼 뛰어나고요. 실제로 미국 대학에서도 방대한 내용을 암기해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는 한인 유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나라마다 교육 방식이 크게 다르다는 건데 미국식 교육과 한국식 교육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미국식 교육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또 어떤 관점에서 이런 결과가 도출됐는지 토론이나 발표 또 협업이 핵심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애초에 이런 방식을 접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잘할 수 없을 뿐더러 아이비리그나 MIT에 입학하게 되면 전 세계 상위 0.1% 수준의 사람들이 수백 명 단위로 존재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말 한마디 꺼내는 게 어려워지고 나는 못하는데 주변 학생들이 다 잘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나 스스로 바보가 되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이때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아는 유학생과 모르는 유학생은 차이점이 확실하게 든다고 생각하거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모르는 채 오는 유학생들은 왜 여기까지 와서 이런 취급을 받아야 하는 거지? 절망을 하게 된다고 하고요. 반대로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알고 온 학생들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이니까 모르는 걸 탐구하고 재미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천재든 아니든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배우는 게 재밌으니까. 물론 하고 싶은 걸 찾고 죽도록 노력하면 다 성공한다 라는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남이 시켜서 하는 노력은 무너졌을 때 또 다시 일어날 힘이 전혀 없거든요. 반대로 내가 원해서 하는 노력은 설령 실패를 하더라도 사람을 완전히 무너뜨리지는 않거든요.
모르는 걸 더 배워가는 과정이 절망을 겪어도 다시 일어날 힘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한 번이라도 자기가 원하는 걸 위해 죽도록 노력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은 어떤 환경에서도 자기 인생을 책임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인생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학부모가 배워야 할 마음가짐인데요. 자녀가 유학을 실패하는 경우에는 학부모의 역할이 가장 크게 작용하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빌리 아버지는 평생을 탄광에서 일한 거죠. 마을 밖에서 한 번도 나가보지도 못해서 런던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릅니다. 가난이 무엇인지 알고 또 꿈이 얼마나 쉽게 꺾이는지 알고 세상이 노력만으로 돌아가지 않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발레는 빌리가 망하는 지름길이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또 무엇보다 자기 아들인 만큼 그런 실패를 겪게 하고 싶지는 않았겠죠. 이건 지금의 학부모와 똑같습니다. 한국의 역사를 보면 전쟁도 많았고 또 나라가 가난해서 굶어 죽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꿈이라는 건 사치에 불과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개천에서 용난 경우는 공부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회는 좋은 대학을 가야 좋은 직업을 찾고 좋은 직업을 가져야 안정적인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인식이 뇌에 깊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대학교 name value도 중요하고 판사, 변호사, 의사라는 직업군이 인기를 끌고 있는 거겠죠. 이건 좀 다른 이야기긴 한데 미국 대학은 입학보다 오히려 졸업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학부모들은 이런 졸업장이 중요하다 보니까 비교적 쉬운 경제학 전공으로 선택하게 하거든요. 미국의 기업에서는 대학 졸업장을 우선순위로 보는 게 아니고요. 경제학 같은 전공이 미국에서 일할 확률은 하늘의 별 따기 수준으로 어렵습니다. 결국 졸업하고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한국의 조직 문화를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아서 당연히 한국에서도 취업이 어렵겠죠. 결국 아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 실패만 하니까 결국엔 도전하지 않게 되고 이게 한인 유학생이 밟고 있는 인생이 망하는 루트입니다. 그래서 학부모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아이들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는 게 아니라 재능을 찾아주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재능을 찾았다면 가능한 선에서 현실적인 지지를 해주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영화를 보면 빌리는 아버지를 말로 설득하지 않아요. 그 대신 계속 춤을 춥니다. 이때 아버지는 깨닫게 되는 거죠. 빌리가 진짜 원하고 있구나. 그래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건 기회를 막지 않는 것, 그리고 넘어질 수 있는 공간을 허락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빌리 아버지는 끝까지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묻고 현실을 확인해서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밀어주는 거죠. 이게 유학 관점에서 봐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거죠.
유학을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은 지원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으면 애초에 유학을 보낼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아이의 인생을 지원해 줄 것인가 고민을 해보셔야 해요. 제가 이런 말을 왜 하냐면 미국으로 유학을 간 유학생들은 대부분 미국에서 꿈을 펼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천재 소리 들어도 H-1B 비자를 취득하지 못하면 결국은 한국으로 돌아와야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H-1B 비자 취득은 100% 추첨되기 때문에 복권에 인생 맡기는 거라 똑같습니다. 그래서 유학을 가기 전에 학업을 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것인지 아니면 미국에서 거주할 건지 대략적으로 고민을 하고 미리 플랜을 짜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약에 미국에서 거주한다고 하면 반드시 영주권을 취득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미국 상황은 최소한 미국 영주권이 있어야만 취업을 할 수 있고요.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클릭하셔서 영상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